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어, 사월 이십일에 어, 참깨를 파종하고 있습니다. 어, 비가 조금 내리고 있어요. 아주 참깨 파종하는데 최상인 것 같습니다. 어, 흙이 살짝 위에가 이제 좀 습기가 뱄고, 저는 여기다가 구멍을 이렇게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로 뚫고 참깨 씨앗을 이미 넣었습니다. 이렇게 구멍마다 이렇게. 지난주에도 일부를 파종하다가 그때는 너무 흙이 먼지만 풀풀 날려 가지고 하다가 말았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보면은 참깨 씨가 이렇게 다 들어있고, 그래서 어, 비가 오고 있지만 이게 얼마 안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을 살짝 주고 이제 비닐 멀칭 하면은 참깨는 아주 그냥 잘 될 것 같습니다. 뭐 곡우에 비가 내리면 농사가 잘 된다는데, 어, 곡우는 지났지만 바로 그 언저리잖아요. 그래서 지금 모든 농작물들이 다 아, 발화가 잘 되고 잘 클 것 같아요. 어, 지금 사월 이십일인데 참깨 파종하기에는 한 삼 주 정도는 빠르잖아요. 한 오월 십일쯤에 하면은 좋은데, 어, 제가 올 가을에 참깨 수확하고 난 다음에 어, 여기다가 이제 김장 채소를 좀 가려고 그래요. 김장무, 김장배추 이런 걸 하려고, 어, 조금 서두르고 있습니다. 아마 지금 이제 파종하면은 아마 칠월 말쯤이면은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 한 달 정도 밥 만들고 그러고 김장 채소를 뿌릴 거예요. 아, 뭐 예를 들어서 김장 채소가 아니라 참깨 수확한 다음에 뭐 마늘을 심어야 되겠다 그러면 뭐 그렇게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. 팔월에 참깨 수확한 뒤에 마늘은 뭐 어차피 구월 말이나 시월에 가서 이제 파종하잖아요. 그러니까 밥 만들 시간 충분하니까 그렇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되고, 저는 좀 김장 채소 때문에 한번 좀 서둘러 봅니다. 날도 또 따뜻하고 그래서 가능은 할 것 같아요. 이제 물 주고 비닐 멀칭 하면은 참깨 파종은 끝납니다. 어, 참깨 파종을 다 마무리 했습니다. 아, 뭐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, 어, 비 맞으면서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시원하고 더 좋았어요. 에듀파머입니다.